안녕하십니까. 이월 십구일 월요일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 잡는 양 같음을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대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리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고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아멘. 예, 뭐 오병이어의 기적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굳이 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우리 묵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정지하시고 예, 묵상하도록 하시죠. 네, 묵상 잘 마치셨습니까? 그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할 때 저는 주님을 찾아온 자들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으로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아시겠지만 말씀을 통해서 보셨겠지만 예, 먹을 겨를도 없을 정도로 참 바쁘시고 또 사람도 많이 달라붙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제자들도 이제 사역을 마치고 왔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또 쉬시라고 하시면서 이제 밥 먹을 겨를이라도 벌기 위해서 이제 배를 타고 이제 같이 떠나신 겁니다. 밥이라도 먹자 이거죠. 그러나 그것을 본 사람들이 배를 타고 어디로 가실지 유추하고 거기까지를 사람들이 다 따라오고 몰려온 겁니다. 아, 저 같으면 공황장애 올 것 같은데요. 우리 주님께서는 공황장애가 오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목 잡는 양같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더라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런 것을 보면서 저는 참 멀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주님을 찾아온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본인도 피곤하시고 힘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도 걸을 겨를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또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라고 했던 것이 이제 제자들이 이제 이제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본문은 사도라고도 말씀하는데요. 그들이 이제 사역을 마치고 오니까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이제 그 보고를 받으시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고 하셔요. 이제, 이제 예, 수고했다, 좀 쉬어라, 밥도 먹어야지 않겠냐 하는 그런 모습에서 또 감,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라고 생각했고요. 또 제자들이 먹을 것을 찾, 어, 사람들에게 주, 주어야 한다, 사 먹어야 한다라고 얘기할 때도 사람들의 그 배고픔을, 예, 우리 주님께서 배고픔을 아시니까요. 예, 어떻게 감히 하늘에 가르침을 내리고 있는데, 음, 하찮은 밥 얘기를 하느냐 이런 게 아니라 어, 먹을 것을 주라라고 하시는 우리 주님을 통해서 우리 주님이 정말로 우리랑 동떨어지신 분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의 필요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으로, 예, 저는 그렇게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즉 딱 하나만 있는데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였습니다. 예. 예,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제 성경 말씀 이제 그대로 뭐 했는데, 이제 제자들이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을 통하여서 주라. 내가 갖고 있는 것을 통하여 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저에게는 참 되게 꽂힙니다. 예, 저에게 참 탁 꽂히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할 때, 예, 내게 있는 것을 통해 행하시는 주를 믿고 행하자 이런데 그겁니다. 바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는 말씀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물론 이제 다른 복음서에서는 이제 그게 한 소년의 도시락이라고 나왔, 나왔습니다만요. 어쨌든 제자들이 갖고 있는 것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먹이게 하시죠. 예. 우리 주님께서 축사하심에 아주 한 사람의 먹을 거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것을 보면서 어쩌면 제가 받은 이 은혜가 참 저에게는 참 부족하죠. 어쩌면 저 한 사람 건사하기에 바쁠 그런 은혜와 말씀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주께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 내게 있는 것으로 먹이라 라고 하시는 것. 그래서 기도해 봅니다. 주님, 한 사람의 먹을 것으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 먹이셨듯이 또 제게 주신 이 조그마한 것으로 또 많은 영혼들을 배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저는 묵상을 했고요. 그 다음에 또 내게 오는 목마른 사람들을 사랑하자라고 또 했습니다. 이제 주님을 찾아온 사람들, 이제 그 뭐 그 목자 없는 양같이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더라, 가르치시더라는 말씀이 있죠. 예, 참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고 좀 밥 한 끼 먹으려고 좀 배를 향후 떠나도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 주님께는 마음이 짐이 되고 무거움이 되고 힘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게 오는 목마른 사람들을 참으로 사랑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제가 참 배워야 될 것이, 저는 대단히 이제 소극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서 뭐 사람들이 와서 만나고 하는 게 그걸 통해서 어떤 회복을 하고 기쁨을 누리는 타입이 아니고 그, 그런 것으로서 소모되는 타입이거든요. 뭐 사람을 나가서 만난다는. 그래서 저는 쉬는 날에 뭐 친한 사람 만나고 이러지 않고 진짜 막 방구석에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을 선호하는 타입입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주님께서 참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시고 또 쉴 틈이 없으셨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신 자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채우기 위하여 애쓰시는 모습이 제가 참 본받아야 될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맡은 우리 트웨나 여러분들을 더욱더 사랑하자라는 생각을 하고, 또 그 외에도 혹시 저에게 저의 도움이 필요한 여러 성도들의 그 필요를 말씀으로 채우는 귀한 종이 되자라고 또 다짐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묵상하셨습니까? 그 주님의 놀라우신 그 권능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을 통하여 행하실 주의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가 가진 것으로 먹이라고 하신 주님, 우리가 가진 것으로 정말로 주님 이 땅을 먹이게 하시고 이 백성들을 먹이게 하여 주셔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재 주님 이제 일주일의 삶을 시작합니다. 이제 세상에서 이거 육 일의 삶의 여정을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여 주셔서 그 가운데서도 주의 능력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